안녕하세요. 미추홀의 행복을 책임지는 남자 미행남 최기문입니다.
반갑습니다. 미추홀구의 남자 미남 남현승입니다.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이백 년 전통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 석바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습니다.
이건 그냥 바위, 여기는 석바위시장. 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토스트가 제일 유명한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이, 사장님이 제일 유명하시군요. 아, 토스트는 미끼고 사장님이.
사장님이 제 메인이고. 아니, 빵이 엄청 독특하다.
오, 색깔이 약간
어, 빵, 햄, 야채, 고기 완자, 여기 계란까지 있네. 야무지게 먹는다. 야무지다. 어이, 어이.
와,
나 지금까지 먹어본 토스트 중에 제일 맛있어.
미쳤어요. 미쳤습니다.
야, 이, 근데 이게 거의 이백 년이 이어져 있다는 거 자체가 너무 신기해요, 사실.
와, 그쵸, 이백 년 전통. 와, 근데 진짜 크다. 시장이 진짜 크네요, 진짜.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뚜기 청과 대표이사 <laughs>
<laughs> 오뚜기 청과 대표이사 누구신가요?
어떻게 정가 대표이사.
김순자입니다.
김순자입니다. 우! 저희 그럼 오뚜기 청과 자랑 한번 해주세요.
싱싱하고 예쁜 과일.
싱싱하고 예쁜 과일.
응.
아, 응.
저희가 이렇게 갑분큐라고 하면 어머님께서 나이스 미추 여기 카메라 보고 해주시면 돼요.
Nice meet you.
아, 예.
아시겠죠? 갑분큐!
나이스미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석바위 시장만의 수제 맥주가 있습니다. 그 맥주의 종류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상큼한 석바위, 이 번 달콤한 미추, 삼 번 흑맥주 메모리추, 사 번 쌉쌀한 홀리데이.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은 이걸 먹으면 치과를 가요.
달달한 맥주.
달달한.
달달한
아까 미추?
달달한 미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우.
아니, 나는 술을 모르니까.
아, 술을,
아니, 그래도 맞춰주셨어요.
그러니까 피부가 좋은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 술, 담배를 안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까 담배는 하시던데 뒤쪽에서.
잠시만요. 담배 냄새는 좀 나, <laughs> 담배 냄새는 좀 나시는 것 같은데. 어제 끊었다. 어제 끊으셨어요? 자, 그럼 우리 석바위시장, 석바위시장 마지막으로 상인분들께 한 말씀.
항상 건강하고 해피하세요.
부탁드릴게요. 갑분Q!
나이스미추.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독일에서 온 정인숙입니다.
어, 독일 저머니에서
독일에서 오신 거예요?
예, 칠십 년대 때 간호사로 갔었어요.
아, nurse. 와.
아,
그럼 독일의 시장이랑 우리 이 인천 석바위 시장이랑 차이점이 있다면?
아유, 비교할 수가 없죠. 여기는 너무 재미있고 다양하고, 예, 생선도 많고, 아유, 채소도 많고 너무 좋아요.
어, 아, 어, 한국에 오셨으니까 그 보고 가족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심도 좋고. 네.
Ja, hallo, liebe, liebe mein Mann und liebe Kinder, schöne Grüße aus Korea, 석바위시장.
아, 정말 좋은 말씀.
예.
와.
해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석바위시장.
여기는 석바위 시장뿐만 아니라 옆에 보면 지하상가가 되게 활성화되어 있다고 하는데 바로 그냥 바로 붙어서 밑으로 내려가서
아, 그, 어, 이쁜 옷들이 진짜 많다.
현성 씨한테 좀 어울리는 옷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난 여기 아니지, 나는.
여기가 현성 씨랑 좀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짧게 인터뷰 좀 가능하실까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어이, 어이. 저는 정말 뭐 중고등학교 때나 지하상가 왔었지, 네. 요즘에는 지하상가를 사실 생각을 크게 못 했었거든요.
옷을 보니까
지하상가 상품은요, 어, 백화점 못지않게 굉장히 물건이 좋고, 어,
어,
음.
또 이제 가격도 저렴하고, 하여튼 저희 상가, 음, 정말 좋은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
어, 네.
예.
아.
갑분Q!
Nice meet you.
아, 됐습니다.
좋습니다. 석바위 시장을 상징하는 캐릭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석장이, 이 번 미추, 삼 번 세랑이와 개랑이, 사 번 서동이와 동동이. 힌트 원하세요 혹시?
네네.
힌트? 어머님 짧게 그러면 노래 한 소절 가능하실까요? 하나, 둘, 셋, 넷.
셋, 넷.
아우, 갑자기 노래.
<laughs> 하나, 둘, 셋, 넷.
저
서양가. 이 석바위 시장이랑 좀 비슷해요, 느낌이.
아, 일 번 석장이라 그랬는데.
일 번 석장이, 일 번 석장이 정답입니다.
일점일 석장이요? 정답입니다. 와우!
<laughs> 선물을 드릴 텐데요. 혹시 원하시는 선물 있으신가요?
대형 티비 주세요.
대형 티비, 아, 네.
티비 원하세요?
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육십이 인치짜리.
아유, 감사합니다.
아, 커피로 좀 선물을.
잘 마실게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깡순이 옥수선집 강순희입니다.
아,
아, 여기는 장사는 얼마나 하신 거예요?
저 여기 이십 년째예요.
와, 이십 년째.
와, 이십 년째.
단골 손님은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계속 찾아오시더라고요.
음, 음,
아, 한 번 맡기면 그래도 다 마음에 들어 하시고 계속 이렇게 하시는구나.
예, 예, 예. 더 좋아하시고.
아, 아.
음. 아, 어머님은 근데 어디 가서도 한 번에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응.
예.
좋아.
가방은 빨간색, 톡톡톡 튀세요.
진짜.
머리는 살짝 낙엽이 드셨네요, 어머님.
<laughs> 가쁜 큐!
<laughs> 갑분Q!
나이스미추.
석바위시장 아시죠?
네.
석바위시장. 정식적으로 문을 열었던 연도는 몇 천, 아, 몇 년도일까요? 자, 보기가 있습니다. 일 번 천구백칠십삼 년, 이 번 천구백칠십팔 년, 삼 번 천구백칠십구 년, 사 번 천구백칠십오 년. 자, 정답은요?
예. 천구백칠십오 년.
정답입니다.
와!
와우! 아니, 어떻게, 어떻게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하셨어요?
저도 석바위 시장에서 살았었거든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 네.
아, 마지막으로 저희 갑분Q 나이스미추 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가쁜 큐!
갑분Q!
나이스미추.
네.
네, 아, 석바위 지하도 상가에 나와서 우리 많은 미추님도 만나보고 정말 구경도 정말 많이 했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어, 저희는 사실 몰랐는데 이렇게 지하도에 볼거리도 많고 시장에 먹을거리도 많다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
어떠, 어떠셨나요?
음, 사실 이런 게 백화점이거든요.
여기만한 데가 없죠.
그쵸.
네.
그래서 쇼핑을 하러 오셔도 좋을 것 같고, 쇼핑하다가 지쳐. 그럼 난 위에 올라가서 시장 가서 먹는 거예요, 또.
먹을 거 먹고.
예.
아.
그래서 정말 이 석바위 시장 그리고 지하도 상가가 많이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서 활성화가 많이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둘, 셋, 갑분Q!
셋, 가쁜 큐! 나이스 미트!
나이스 미추!